내가 자격증을 발급한 게 아니고 이제
그렇게 했죠.
주변에서 어
주변에서 어, 그, 나 자격증 이거 받았는데 자격증을 하나 만들어주면 안 되냐 이렇게 해서
교육 받았는데
저, 저는 근데 초반에 이건 자격증이 아니다라고 계속 강요를 했어요.
만들어줬다는 거죠.
아
아,
아, 내가 주는 거는 자격증을 증명하는 게 아니다.
음,
그냥 공유한 거다, 나의 지식을. 그거에 돈을 받고 하는 거다.
처 근데 주변에서 어 나 최종환한테 레슨 받았으니까 이거 좀 뭔가 증명하고 싶어.
네.
그래서 이제 이런 걸 만들기 시작했다.
좀 더 체계적으로 그 certificate를 한 거죠.
그렇지, 그렇지, 그렇지.
예.
처음에 얼마였어?
처음에 백오십만 원이요.
오? 엄청 적고.
오이, 쌌구만.
지금은?
사백만 원.
오?
우와, 내년엔?
네네네.
<laughs> 아니야.
여기까지 하려고.
<laughs> 장사 잘하는구만.
네. 여기까지.
지금 몇 명 있죠?
어, 거의 한 이백 명 가까이 됐어요.
한국에만. 오?
중국에도 몇 명 있고요.
오?
일본에도 두 명 있고, 미국에 계신 이제 교포분들 한 몇 분 계시고, 에이미조도 인증교습갑니다.
오? 어. 어. 아, 진짜?
어, 에이미 좀 나와주세요.
에이미조. 어.
<laughs>
어.
<laughs>